내 맘의 소망을 든든히 가짐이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의심의 구름이 사라져버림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다가 밝은 빛 호련히 비쳐 저 멀리 하늘은 환하게 보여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가 저 천성에 올라가 살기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천성에 올라가 주님을 뵈리니 그 기쁨 비길 데 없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4절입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다가 밝은 빛 호련히 비쳐 저 멀리 하늘문 환하게 보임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가 저 천성에 올라가 살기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천성에 올라가 주님을 뵈리니 그 기쁨 비길 데 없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참 좋으신 우리 영광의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사랑하시되 1350만 우리 경기도민을 사랑하시고 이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시기에 뜻과 섭리 가운데 우리 사단법인 경기도 기독교 총연합회를 설립하여 세우시고 이 시대 가운데 2021년 2월 월례의 기도로 모여 주님께 부르짖고 간구하게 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연합회 대표회장님을 비롯해서 임원과 31개 시군 연합회 회장님과 사무총장님, 그리고 또 이 기도회에 참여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사랑하는 종들에게 한량없는 은혜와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간구하고 비옵는 것은 저희들의 예배가 회복되어 우리 하나님을 더욱 기쁘시게 하고 이 시대 말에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의 간구하고 부르짖는 기도에 속히 응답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특별히 단에 세우셔서 말씀을 증거하시는 귀한 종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영혼과 육신의 모든 생각들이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있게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해 주옵소서. 예배의 시종을 다 주께 부탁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28장 10절부터 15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창세기 28장 10절부터 15절까지 우리 함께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 오르락 내리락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너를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오늘 야곱의 사닥다리 이 제하의 말씀으로 잠깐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우리 경기도 기독교 총연합회 2월 기도회 메시지 증거에 부탁이 아니라 지시를 받고 순종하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오늘 야곱의 사닥다리, 왕자처럼 살던 야곱이 형의 미움을 받아 불안정한 미래를 안고 하란으로 가던 중에 루스라고 하는 곳에서 그 밤에 잠이 듭니다. 그리고 꿈에 놀라웠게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데 꿈에서 보여준 하나님의 이상이 사닥다리였어요. 전 이걸 읽으면서 많이 생각을 했어요. 왜 하필 사닥다리일까? 하늘나라의 기술진이 얼마나 좋은데, 천지를 창조한 기술진이 거기 있는데, 하늘나라의 재료가 얼마나 많은데, 금도 은도 엄청나게 좋은 게 많은데 하필 사닥다리일까? 제 생각에 사닥다리는 초등학교 한 5, 6학년만 돼도 만들 수 있는 단순한 거예요. 왜 사닥다리일까? 야이면 에스컬레이터였으면 더 멋있었을 텐데. 와! 계단이 움직이네. 사람이 올라가네. 그랬으면은 나중에 우리가 성결 때, 이야, 이거 3500년 전에 쓰여졌는데 그때 에스컬레이터가 이미 이렇게 예언돼 있었네, 예정돼 있었네 볼 텐데, 사닥다리예요, 단순히. 왜일까 생각을 하다가, 아, 전 단순하게 은혜를 받았어요. 그래서 야곱의 사닥다리 네 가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째로 이 사닥다리의 의미는 은혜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중에 누가 12절을 읽어주시면 고맙겠어요. 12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아멘. 우리 아멘 좀 같이 하시면 안 될까요? 아멘. 지금 읽으신 분께서 계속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하늘에 닿았다 그랬어요. 사닥다리 하늘에 닿을 수가 없죠. 사닥다리 스스로 있을 수가 없어요. 근데 하늘에 닿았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내려주셨다라고 하는 걸 의미하고 있고, 하나님과의 연관되는 관계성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하늘문이 열리고 내려주신 것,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거죠. 사람이 만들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만들어 내려주셨어요. 또 한 가지, 거기에 천사들이 오르락내리락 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사실 천사들은 날개가 있기 때문에 사닥다리 필요 없어요. 그런데 이건 뭘 얘기할까요? 천사들은 주의 일꾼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를 동원해서 야곱을 도와주시고 보호하시고 함께 하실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은혜의 사닥다리. 두 번째 사닥다리의 의미는 성실의 사닥다리입니다. 31장으로 가서 40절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31장 40절.
내가 이와 같이 낮에는 더위와 밤에는 추위를 무릅쓰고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지냈나이다.
아멘. 야곱이 라반과 다툼을 할 때 라반에게 한 이야기예요. 내가 외삼촌의 양을 치면서 눈 붙일 겨를도 없이 낮에 더위와 밤에 추위를 감당하면서 열심히 일했습니다. 여러분, 사닥다리는 조금 전에 말한 에스컬레이터가 아닙니다. 가만히 서 있어도 올라가는 게 아니라 내가 노력해야지만 올라갈 수 있어요. 성실이라고 하는 것, 하나님은 복을 주시지만 이 어려운 때, 야곱이 망망하고 힘든 그때 하나님 만난 것처럼 오늘 이때가 바로 기회고 은혜의 기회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냥 거저 주시는 게 아니라 성실함을 요구하고 있어요. 내가 노력해야 된다고 하는 거죠. 힘이 들어도 내가 올라가야 되고 힘쓰고 노력해서 가야지만 됩니다. 그리고 이 사닥다리에 중요한 거 있어요. 집중해야 된다고 하는 거죠. 일반 계단 같으면 딴 생각하고 올라갈 수 있어요. 다른 데 보면서도 갈 수 있어요. 그러나 사닥다리는 그렇게 가면 안 됩니다. 사닥다리를 올라갈 때 반드시 집중해야지만, 신경을 거기에만 쏟아야지만 됩니다. 대충 하다간 실족합니다. 우리가 주의 일을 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대충 해서는 안 되겠죠. 우리가 이 기도에도 대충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집중을 해야 되고 우리의 최선의 성실을 하나님께 드려야지만 됩니다. 세 번째, 이 사닥다리는 겸손을 의미합니다. 29장 20절을 봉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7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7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아멘. 야곱의 삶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라반을 섬겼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사랑을 위해서 섬겼지만 실제로 14년을 섬기게 되죠. 여러분, 사닥다리의 의미가 뭘까요? 올라갈수록 바짝 붙어야 되는 거예요. 올라갈수록 더 겸손해야지만 돼요. 높아질수록 더 겸손해야지만 됩니다.
저는 제가 담임 목회를 시작한 지 41년째 되는 목사입니다. 1980년 3월 달에 담임을 시작해서 전도사로 시작해서 이제까지 목회를 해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심호하는 구리 로뎀나무 교회는 31년째 지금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깨달은 게 있어요. 아, 겸손해야 되는구나. 낮아져야 되는구나. 제가 섬겨야지만 되는구나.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저에게 요구하시는 거였고, 이름 없이 말없이 묵묵히 충성하고 섬겼더니 어느 날 제가 이 자리에 있게 된 겁니다. 여러분, 우리 잘 될수록, 한국이 경제가 잘 되고 한국의 지위가 높아질수록 겸손해야 되고, 한국교회 위상이 커질수록 우리는 겸손해야 되고, 우리 경기총이 더욱 성장할수록 우리는 더 섬겨야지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 스스로 바짝 엎드려서 점점 낮아질 때 거만해지면 위험해집니다. 자신을 드러내고자 하면 실족하게 됩니다. 요셉의 우화에 보면, 이솝의 우화에 보면 재미있는 이야기가 하나 있어요. 하늘을 나는 거북이. 거북이 소원이 하늘을 날고 싶었어요. 그래서 친구 두루미를 사귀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두루미에게 부탁했어요. 나도 하늘을 날고 싶다. 그거 어떻게 해줄까? 너희 두 마리가 막대기를 마치 물어주고 내가 물고 나면 너희가 날르면 나도 같이 날 수 있지 않겠느냐. 좋은 생각이다. 그래서 날아 올라갑니다. 거북이 세상에 난리가 났어요. 하늘을 나는 거북이가 나타났으니, 와, 저거 누가 생각한 거야? 위대한 거북이다. 그럴 때 참지 못하고 내가 그러다 떨어져 죽었어요. 이건 우스운 얘기지만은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내가라고 하는 부분이 없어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지. 겸손하시기를 바랍니다. 겸손해야지만 됩니다. 야곱은 승승장구 높아졌지만 겸손해야지만 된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마지막으로 이 사닥다리는 축복의 사닥다리라고 하는 거예요. 15절, 28장 15절을 읽어주시길 바랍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아멘. 왜 이게 축복의 사닥다리? 하나님 이렇게 복을 주시는 게 축복이라고 하는 것. 그런데 사닥다리 의미 자체가 축복이에요. 왜냐하면 사닥다리를 생각해 보세요. 못 오를 곳을 오르게 하는 게 사닥다리입니다. 길이 없는 곳에 올라갈 수 있게 하는 게 사닥다리예요. 야곱은 차남입니다. 차남이지만 장남의 복을 사모했어요. 하나님 앞에 사모하고 그걸 너무 사모한 나머지 형을 기만하고 아버지를 속였습니다. 근데 그 중심에는 뭐가 있어요? 재산을 탐닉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복을 사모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사닥다리를 보여줬을까요? 차남이 장남이 될 수 없지만 넌 이제 내가 장남의 복을 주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요, 대한민국은 못 오를 곳에 올라가는 축복을 받은 나라입니다. 전 세계 유일하게 분단된 나라서 블룸버그 통신이 이번에 발표한 혁신지수 1위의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작년, 재작년까지 6년을 1위 했는데 3위를 밀렸다가 다시 1위를 되찾았어요. 근데 세계 모든 잘 나간다고 한 나라 전체를 합해서 일본은 12위고 중국 16위입니다. 이만하면 우리 잘 나가지 않습니까? 뭐라고 생각하세요? 바로 하나님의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귀한 목사님들이 이 새벽에 경기도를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코로나 종식을 위해서 이렇게 모여 기도하는 나라, 그게 바로 우리 대한민국 하나님이 복 주실 수밖에 없는 은혜의 나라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못 오를 곳을 오르게 하신 하나님, 우리가 일제 36년 그리고 6.25라고 하는 참담한 그 근대의 6.25 전쟁이라는 이런 고통 속에서 세계적인 나라로 발돋움한 것, 경제력 10위의 나라가 되었고 아무런 자원이 없다시피 한 이 남한 땅에서 전 세계에서 교류하고 싶어하는, 그리고 우리 한류 문화가 열풍이 이제 먹는 것, 그리고 또 입는 것, 생활하는 것, 노래하는 것, 문화에 이르기까지, 드라마에 이르기까지, 영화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수출하는 모든 수출품에 이르기까지 세계를 휩쓸고 있습니다. 다 우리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그 어려움 속에도 예배를 멈추지 않고 전쟁 속에서도 폐허 속에서도 예배하고 기도한 민족, 매일같이 새벽마다 100만 이상이 기도하는 한국, 이 땅을 하나님이 복주셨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우리도 같이 기도합시다. 못 오를 곳을 오르게 하신 하나님, 길 없는 곳에 길을 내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 공동 기도문을 참고해서 우리 합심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통성으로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우리 아버지 대한민국 나라의 아버지 하나님의 정치 지도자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주께서 아버지 한시와 명철함을 주시고 하나님 살아계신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온전히 아버지 두려워함 불을 일으켜 하여 주옵소서.
경기총에 속한 모든 교회 목회자 성도들이 견고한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고, 비대면 예배로 인하여서 믿음이 떨어지고 교회 생활에 등한히 된 일이 없도록 하나님이 도우시고 역사해 주옵소서. 우리 먼저 우리 주의 종들이 코로나 입은 영혼구원과 영적 성숙의 사명을 이어가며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살아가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나라를 다스려 주옵소서. 우리나라를 하나님께서 주옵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을 섬기며 다시 한번 하나님의 그 복음 안에 복음 앞에 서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복음 앞에 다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두가 빛과 소금으로 이 어려운 때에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나타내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경기도에 속한 모든 아버지 목회자들을 기도합니다. 아버지 모든 목회자들이
깨어 기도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아버지 주의 일을 감당할 때 바라보며 주 앞에 간구하며 나아갈 때 우리 하나님이 치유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아버지, 오늘 코로나19를 위해 기도합니다. 생명을 걸고 환자들을 돌보는 의료진 위에 우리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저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방역의 최일선에서 생명 걸고 몸부림치는 자들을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생명을 걸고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을 앞장서는 아버지 의료진들을 아버지 저들의 생명을 지켜주시고 저들의 안전을 지켜주시고 아버지 저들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오 주님의 사명감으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감당하는 아버지 저들이 맡은 사명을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방역당국과 관계자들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가장 올바르고 가장 바른 방법으로 하되 하나님의 교회를 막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 드린 예배가 멈춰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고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우리에게 부어주신 귀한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의 복음이 아버지 걸어가신 길로 걸어가는 우리 모든 아버지 목회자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코로나19로 인하여서 경제적으로 고통을 당하고 있는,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우리 소상공인들, 자영업자들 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잘 이겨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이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을 아버지 하나님의 순종함으로 아버지 따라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과 동행하는 그 발걸음이 아버지 실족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그 어떠한 의견과 그 어떠한 형편이 있더라 하더라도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을 바라보며 오 주님을 바라보며 아버지 하나님 믿음으로 주를 걸어갈 수 있는 아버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이여, 이 땅에 빛을 비춰주시고 극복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많은 사람들 가운데 주님을 부르시고 주의 종으로 세우신 아버지 모든 목회자들을 주께서 기억하시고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거두어 주시어서 기적의 역사, 사스가 사라지듯 메르스가 소멸되듯 코로나가 소멸되게 하시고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 연약하고 부족함을 주의 십자가 앞에 내려놓으시고 아버지
이제 전 세계적으로 치료제와 백신이 나오고 있지만 우리 한국에서도 온전한 백신, 완벽한 백신이 나오게 하시고 치료제 나오게 하여 주시어서 일로 우리의 나라가 더 위상이 높아지게 하시고 코로나19 대응하는 세계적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시간에 아버지 목회자들과 지도자들이 아버지 하나님을 통해 올바른 길을 아버지 주의 길을 극복하고 다시 일어서는 아버지 대한민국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대통령이 하나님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 기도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영향력을 발휘하며 아버지 나라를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의 저들이 헌신하여 우리나라가 변화되게 하시고 아버지 우리나라의 하나님의 나라의 주님 복음이 다시 증거되게 하여 주옵소서.
대한민국의 지도자와 국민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대통령을 기억해 주시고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 온전히 서게 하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시고 이 민족을 사랑하는 애민의 지도자, 애민의 대통령 리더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 주님 아버지 하나님 복음의 나라 아버지 하나님 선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는 주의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세계 열방 가운데 아버지 주의 복음을 듣지 못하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아버지 살리는 주의 쓰임받는 우리나라 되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간절히 빌고 하나오니 하나님의 온전한 입법을 세우게 하시고 이 나라의 정의를 세우게 하시고 동의가 강물처럼 흐르는 하나님의 정의의 나라가 되어줄 수 있도록 위정자들을 기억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먼저 깨어 기도하게 하시고 주 앞에 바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복음 앞에 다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장하여 주옵소서.
주의 말씀 앞에 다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어려운 위기를 잘 극복하고 우리나라의 위상을 더 높이며 하나님의 영광의 역사를 나타내는
우리의 아버지 생명을 다하여 주님을 섬기게 하시고 아버지 오 주님 맡겨진 귀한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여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아버지 하나님 모든 주의 목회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귀한 대통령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국무위원들과 상무위원들, 그리고 이 땅의 모든 지도자들, 특별히 우리 경기도 이재명 지사를 비롯한 경기도를 이끌어가는 분들 하나님 일일이 기억해 주시고 주의 손이 도와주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사회 가운데 아버지 만일 아버지 죄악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을 떠나선 아버지 죄악 가운데 빠져 살아가는 불쌍히 영혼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다시 앞에 주 앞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하나님 창조의 하나님을 찬양하며 아버지 주님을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모든 아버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지도자에게 건강을 주시고 영적 정신적 건강을 주시고 나라 민족을 위해 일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도와주시옵소서. 국론이 분열되지 않게 하시고 위기 때 하나가 되게 하시고 진정한 힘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교회들이 깨어 기도하며 다시 한번 주 앞에 회개하며 나아가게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귀한 사랑을 잃어버리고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쫓아 살아가는 아버지 주의 백성들 다시 주 앞에 나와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만 영광 올리며 주님에게 아버지 거주신 귀한 구원의 사명을 감당하는 아버지 모든 교회들과 아버지 모든 사역자들 다 되게 하여
다시 한번 이 위기가 기회가 되는 대한민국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해 주옵소서. 주의 선한 손이 함께해 주시되 정치와 이념, 갈등 여기에서 백성들이 자유로워지게 하시고 민족이 아버지 자유로워지게 하시고 하나님 온전히 하나 되는 민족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이사의 아버지 하나님의 성경적 학교를 예배하는 예배드리는 학법이 진행되지 않도록 주님께서 지켜 주옵소서.
세대 간의 통합을 이루게 하시고 지역 간의 갈등이 해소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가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복음을 전하는 우리 교회들이 다시 주님을 두려워하게 하시고 아버지 놀라운 시간 주님의 다스리심을 아버지 저들이 경험하게 하시고 주 앞에 아버지 하나님 저들이 잘못을 인정하며 아버지 하나님 회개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정치, 경제, 문화 각 영역에 대한민국 위에 존귀하게 쓰이게 하시고 세계 인류에 공헌하는 우리 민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의 선한 손이 함께 하심을 감사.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주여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 통하여 주님께서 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놀라운 나라가
하나님의 큰 은혜 역사로 같이 하여 주시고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귀한 말씀 전해주시고 기도를 인도해 주신 우리 라성열 목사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조금 떨어져 있지만 옆 사람과 간단하게 인사 나누는 시간 가지면 좋겠습니다. 서로 바라보고 참 잘 오셨다고, 감사하다고, 축복한다고, 사랑한다고. 네. 창의적인 인사로 옆 사람이 굉장히 파안대소하도록 한번 인사말을 건네보시길 바랍니다. 잘 안 웃으시거든 겨드랑이를 간지러서라도 좀 웃게 하시면서 옆 사람에게 좀 이렇게 웃음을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저도 여러분이 그거 잘 못하실 줄 알았습니다. 네. 알았습니다. 또 이런 소리를 하면 또 따라 웃어요. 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멀리 경기 북쪽 지역에서 또 가까이서 기도의 자리를 가장 소중한 가치로 생각하고 참여하신 여러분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한 분야의 대가들은 지루한 반복을 즐긴 사람들이다. 말이 있습니다. 제가 엊그제 우리 교회 교직원들과 함께 나눴던 말씀인데요. 한 분야의 대가들은 지루한 반복을 즐긴 사람들이다. 한평생 동안 기도와 말씀을 즐길 때 이 지루한 반복을 즐기는 우리들이야말로 그 분야에 무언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아름다운 열매를 거두지 않을까. 제가 경기총을 섬기는 자리에 서게 되면서 마음속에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한 가지는 적어도 코로나에 상관없이 단 한 명, 두 명이 모여도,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여도 내가 그들 가운데 함께 하시겠다는 말씀을 믿고 기도의 자리만은 꼭 지켜야 되겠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직 사회적 거리가 이렇게 강조되고 있지만 어쨌든 오늘 아침 일찍 기도의 자리에 참여하신 우리 목사님들, 또 섬기시는 교회와 여러분의 모든 사역 가운데 하나님의 큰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버드 대학교의 교수였던 멜콤, 현재도 가르치고는 있습니다. 멜콤 글래드웰이 노벨상 수상자인데 Tipping Point라고 하는 책을 썼습니다. 여러분이 아마 잘 아실 겁니다. 물은 99도까지 끓지 않다가 100도가 되는 순간에 끓기 시작하는데 바로 그 순간 끓는 시작의 포인트를 tipping point. 영상 1도까지 얼지 않던 얼음이 0도가 딱 되면서 아래로 얼죠. 이런 순간을 tipping point라고 하는데, 우리가 어떤 은혜의 순간 대밑에 tipping point 직전에 그만두는 일이 일어나지 않는가. 많은 기도가 그 순간에 그만둔답니다. Tipping point 직전 순간에. 근데 우리는 응답될 때까지 기도하고 또 응답될 때까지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저희들이 계획하고 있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만 우리 사무총장님 또 사무국장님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계속 뉴스 릴리즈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기도회는 계속 될 것이고요. 금년 한 해 동안에 저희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복음이라고. 모든 시대, 모든 세대의 최대 이슈는 복음이라고, 예수 그리스도라고 저는 굳게 믿고 있습니다. 우리 시대의 이슈가 코로나라고 사람들이 말하고, 또 어린아이들의 영유아 유치원생들의 이슈는 엄마죠. 청년 대학생들의 이슈는 아마 연애와 결혼, 진로 문제가 아닐까. 노인들의 문제는 이슈는 건강과 어쩌면 또 어떻게 아름다운 그 이별을 고하고 죽음을 맞이할까, 뭐 이런 것들이 아닐까. 사업가들의 이슈는 이익을 창출하는 걸 겁니다. 정당의 이슈는 어떻게 하면 정권을 유지하는가가 여당이고, 어떻게 하면 정권을 쟁취할 것인가가 야당의 이슈일 겁니다. 모두가 다 학생들의 이슈는 공부를 해서 학업 성취를 이루는 것이라면, 우리의 이슈는 뭘까? 우리는 영원한 시대의 모든 세대에게 필요한 것은 복음, 예수 그리스도라고 믿습니다. 코로나를 핑계하지 말고 복음을 나누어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고, 또 구원받은 영혼들이 주님을 닮아가는 성숙함을 이룰 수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 하나님의 계획하신 일들을 이루어 나아가시는 것을 감사하며, 또 경기도 기독교 총연합회 우리 대표회장님 섬기는 교회 위에 또 우리 목사님과 또 모든 교직자들과 또 교육자들과 성도들과 또 이 자리에 함께하는 모든 주의 자녀들 위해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넘쳐서 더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도구들로 쓰여지고도 남음 있게 하여 주시옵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